댄스 선생님 우리 영현쌤을 소개합니다.
저희가 아브라카다브라 준비하면서 그 기본기부터 배웠거든요. 선생님한테 어디까지 앉아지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저희가 이까지 앉아가지고 up, down, up, down 이거 시작했어요.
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도 했거든요.
우리 영현쌤은 비티에스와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네. 우리 어마어마하신 우리 엘제이 댄서의 수장이시자 우리 포레스텔라의 리더 감사합니다. 내일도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잠시 앉으셔도 됩니다. 네.
아, 많이 더우시죠?
네.
저희는 그래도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자리 굉장히 덥죠, 어, 본인이 더운 것보다 옆에 오는 열기가 더 뜨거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아, 목마르신 분 계세요?
그러네요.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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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물 다 있으시죠? 물 챙겨 오셨죠?
네.
저희 없어요. 일단 이거 없으면 저희 죽어요. 이거 없으면 저희 죽어. 다칩니다. 사고 납니다.
네.
네.
아, 저희,
물 없으신 분은 옆에 좀 빌려 드세요. 네. 괜히 촬영 촬영다 진짜 진짜 죽습니다.
네.
네. 수분 섭취하셔야 돼요.
아, 저희가 의도치 않게 이렇게 춤을 추는 곡들이 굉장히 늘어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없는 동안 제가 없는 동안 무슨 이 습관을 들여놓으신거에요?
본인 저 말년휴가 나, 나올 때부터 저희 준비했어요. 말년휴가 나와가지고 숨졌어요.
그러니까.
네. 어, 저희가 춤을 같이 추는 노래들만 모아놔도 어, 어떤 코너 하나는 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뭐 지금 코로나 나왔죠, 저희.
뭐 Smooth Criminal, Cool.
맞아요.
아, 우리 콜
그러네.
네.
어, 그쵸, 그쵸, 그쵸.
생각보다 유통이 많아요, 저희가.
바람길 따라서.
응.
아, 우린이가 오면 그거 추고 싶었는데.
어, 근데 그거 진짜 잘 추더라고요, 그거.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거, 그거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그 호흡도 맞춰야 되고 하는 건데 어, 굉장히 아,
맞아요.
그 춤이 얼마나 고난이도인 줄 알아요?
전에 어, 되게 어려워 보였어요.
길을 걷다 멈추면.
그렇죠, 그렇죠. 나중에 합류하겠습니다.
더 페이지 댄서분들.
다음 콘서트 때 하면 되겠네요. 네.
와, 아니 원래 저희가 그 이걸 하고 다 다음 곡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이제 옷을 원래대로 입어야 되는데 <laughs> 입을 엄두가 안 나.
그, 죄송한데, 연출님 저희 그냥
아니, 요거 입고 할게요. 요것도 예뻐요.
그, 이거 저 아까 다시 들어보면 음정이 한 구음은 떨어질 것 같아요.
네. 와, 근데 진짜 저희도 대단하지만 이 뜨거운 열기, 그리고 오늘 사실 폭염이었잖아요. 사실 숨만 쉬어도 더운 날에 다 오셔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하나도 빠짐없이 오신 거는 진짜 대단한 겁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공연을 오는 그 날이 가장 가기 싫은 날이에요. 어떻게 보면 가장 가고 싶은 날 vs 가장 가기 싫은 날. 아, 왜냐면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더우니까.
그쵸. 아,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친구랑 약속 있었는데 약속 한 두 시간 전에 갑자기 약속이 깨졌다. 그럼 어? 나 너무 기분 좋아. 오히려 좋아.
네.
이런 그 심리를 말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알죠, 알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야 제한석까지 다 와주셔가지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포레스텔라 부킹 콘서트 딱 했는데 아, 이전보다 이 화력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 어떡하나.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물론 이제 우리 멤버들께서 엄청 이렇게 힘을 내줬지만 혹시라도 이제 그 공백기라는 또 게 있었다 보니까 아, 그럼 좀 약간 빈자리가 있고 그러면 어떡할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공연까지 괜찮다는 게.
그러니까요.
네.
지금까지 이렇게 빠른 시간에
저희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 그렇죠. 이 정도 스피드는 그죠?
네. 네네.
네.
이게 다 우림 씨 덕분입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래도 숨도 이제 좀 골랐고,
아,
네.
다음 곡은 이제 저희가 어, 아마 기사를 통해서 어, 아직 조금 더 필요하세요.
어,
조금 더.
아,
조금만 더.
자, 그러면 우리 조금 더 필요한 겸,
그걸, 그걸, 그걸 설명하죠. 저희가 불러드렸던 곡, 새로운 곡이 하나 추가됐잖아요.
아, 맞아요.
이 곡에 대한, 네.
핸드클랩이 추가가 되었는데 사실 이 구다리에서 저희가 노랬던 거는 앞에 세 곡이 유튜브 조회수 깡패 곡들입니다. Bad Romance, Shape of You, 그리고 Despacito까지 거의 이천만을 기본으로 지금 뚫고 있는 그런 곡들인데, 어, 정말 저희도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요.
여기서 계속 봐주시니까.
아, 맞아요.
네. 여기 지금 몇천 분, 삼천 분에서 계속 봐주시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시야 제한석에 계신 분들은 자꾸 오른쪽으로만 돌리고 왼쪽으로만 돌리고 있으니까 가끔 지금 반대편 방향으로 얼굴 좀 돌려주세요. 이렇게.
저 고개가 아플 수도 있어요.
네, 옆에 사람 좀 봐주면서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고, 잠시 스트레칭을 또 이렇게 해주세요.
잠깐 스트레칭 하는 시간. 좋아요. 잠시 스트레칭을.
왼쪽, 오른쪽.
네.
아이고, 되다. 네. 다음.
어머니, 수박 좀 넣을까요?
아, 음. 그 요즘 현대백화점 수박이 좋다더라. 응. 거기는 잘 놔준다더라. 응.
네, 어머니, 그래도 저희 뒷마당에서 키운 수박이 제일 좋죠.
응, 그치, 그치. 농약을 많이 먹였어, 그래.
네. 그 개똥이가 비료도 많이 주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니까, 그니까. 이 다음 곡을 소개하자는데, 이그 그 다음 곡은요.
야.
그, 저희가 기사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각 도시마다 조금씩 다른 곡들을 들려드린다고 했어요. 예. 요, 요번 서울에서 여러분께 불러드릴 곡은요. 바로 이 집에 있었던 어, 선공개곡이었던 달아 높이 봄도 다시.
라는 곡은 원곡과는 조금은 다르게, 아주 조금 다르게.
그렇죠. 어, 저희가 이 이 부를 저 처음 시작 Sound Wave 오프닝부터 정말 가득가득 채웠죠. 그리고 무대도 가득 채우고 사운드도 가득 채우고 뭐 옆에서 씨오투건까지 쏴댔는데 이제 뭐 비움의 미학을 약간의 이 어쿠스틱한 느낌으로 사운드도 비우고 저희 목소리도 비우고 하, 저희 체력도 비우고
안 불러도 되나요, 그러면?
어, 그 본인이 그 파트를 느끼고 싶다, 온전히 느끼고 싶다 하시면 안 부르셔도 돼요. 굉장히 자유로움이에요. 그리고 부르고 싶다, 부르셔도 돼요.
눈빛에 전혀 영혼이 없어졌어요.
어, 저 허락 받았으니까 제 파트엔 안 나온다 해도 깜짝 놀라지 마세요. <laughs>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곡 다라 노 피곤도다샤 들려드리겠습니다.